무한의 계단 이 투와 무한의 계단 컷. 여러분들 잠시만요. 됐다. 여러분들 저만 몰랐던 사실 알아왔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시작! 제가 엄청 많이 키워왔죠. 아이고 잠만요. 아 뭐야 이상해졌어. 잠깐만요. 이거 왜 이러지? 이건 뭐야 이건. 어 됐다. 자, 여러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응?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이상한데요? 또 왜 자꾸 뜨니? 여러분들 한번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다시 돌아왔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스타트. 아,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실수입니다. 실수. 저의 나의 실수. 아, 아니, 아, 아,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왜 구십구인 줄 알아요? 없을 때 많이 튀어나왔습니다. 아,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 아이, 뭐야. 아, 십오. 여러분들은 맛보기로 한, 한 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왜 자꾸 이게 뜨지? 핸드폰에도 이게 떴거든요. 시작하겠습니다. 빠라바라바라. 아, 잠깐만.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 한 손가락으로, 한 손으로 하면 안 되겠다. 아! 아니. 아, 공기 좀 핸드폰에는 최고 기록이 천십인데. 아, 육십육, 육십육. 아이! 왜 자꾸 딱 숫자가 맞는 거지? 구구육육. 뭐지? 아, 이십구, 이십구. 세 칸만 닦았으면 또 맞는 건데. 아, 어? 망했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아,
Help. Now just jump and fly your way through these levels, defeating enemies for
아, 또. 광고. 네, 광고 건너뛰었고요. 해보겠습니다, 다시. 아, 아! 아, 오십, 오십, 딱 오십. 아, 딱딱 맞네, 아주. 아, 이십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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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러분들, 제대로 보시기 위해. 아이고. 제대로 보셔야 되는데, 아이고다. 여기서 좀만 키우면 되자. 어? 아니다. 좀만 작게. 됐다! 그럼 다 보죠? 자, 광고. 하, 오십삼. 아, 팔십일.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아, 이십사, 이십사. 안 되겠다. 집중해서 가야겠다. 여러분들, 집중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된다? 소리를 줄여야 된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야, 집중하라고! 아, 일단 집중하겠습니다. 아! 아, 집중해서 육까지 올라왔는데. 아, 집중하겠습니다. 아! 아, 칠십오, 칠십오. 아, 아깝다. 처음에, 아, 처음에 가면 좋았는데, 일만 더 올라가면 최고 기록에다가 여기까지 한 명 더 할 수 있었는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받고. 응? 왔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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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캐릭터가? 아, 스모 선수. 아, 나! 받고 오겠습니다. 받고. 하데스! 하레! 아싸, 하데스! 여기서, 스륵. 별거 없네요. 아, 다 있는데, 뭉개는 또, 이거는, 동전도 얼마 없고, 어, 뭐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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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아, 육십사. 아깝다. 너무 등치가 큰 것 같아. 아, 얘 특수 버튼 캐릭터인가 보다. 맞네, 특수 버튼. 아, 아, 삼천 원짜리 꼬마 전사 하고 싶다. 꼬마 전사. 가만 안 돼. 에이, 바꿔야겠다, 캐릭터나. 그냥 역키라 만들자. 아, 맞다. 그러면은 얼굴 이걸로 해야지. 신발, 슬리퍼. 아! 아, 이거 비난하고 있었는데. 일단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맞다. 피부색 해야지. 피부톤. 시작하겠습니다. 와, 오십구.
아, 아깝지도 않네, 그냥. 이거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빨리 가나? 많이 가나, 이거? 아이고. 안 되네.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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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은 가풀이 올라간다, 원래. 어, 아싸, 먹었고. 아, 진짜 캐릭터 좀. 아니, 죄다, 나 여기는 다 얻었는데. 아, 복수하고 싶다. 복수를 해야 했는데. 아, 진짜. 가자. 아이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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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아, 팔십! 아, 아, 칠십이라고 말만 안 했으면 가는 건데. 이, 광고를 해야지가 돌아왔어. 가자. 아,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아! 팔십팔. 아, 아, 타이밍 안 맞았어.
그렇지! 와, 드디어 최고 기록 같다. 그래도 이백 가나요, 한번? 한 번에 이백까지 가는 거! 이건 뭐야. 아, 드디어 은메달 올라갔다. 이백 계단 하나 더 나와라, 나와라. 이백 계단. 빼빼빼 무한계단. 은메달에서 뚜루뚜루 올라가고, 일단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백 올라가면 복사고 은메달 클라뚜. 와, 힘들었다. 아, 어떤 땀 멈췄나. 아이고. 어. 와, 힘들다. 아, 진짜 힘들었어요, 여러분들. 어, 그러면 얻은 캐릭터들로 가보겠습니다. 이거 바로 즐겨찾기로 봐버리고. 아, 신하고 싶다. 아, 무한메달 이십 개가, 이백 개가 필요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자, 그럼 얻은 캐릭터들로 해보겠습니다. 치어리더 먼저. 한번 더 이렇게 달라지는 거 있나요? 아, 아, 달라지는 게 없네. 아, 아, 프라게스 하나 있는데. 여기서 놓고, 아, 진짜. 광고는 계속 나오고 아주 그냥. 오, 방금 위험했다.
아! 따, 따, 따. 아깝다, 아깝다. 처음부터 은메달이야. 보안관 가자. 보안관. 아, 아, 이건 아니지. 아, 오십오. 근데 왜 메달을 안 주지? 일간, 일가만 주는 메달 있는데? 아, 그거 이미 알았지? 아! 아우, 진짜. 이 보안관을 왜 안 되지? 아! 아, 다시, 아. 아, 백구, 백구, 백구. 아니야. 어, 뭐야. 이천오백 개 들으면 다 생겼다고 내가? 아닌데? 후. 피자 배달원 한번 쓰고 끝내겠습니다. 특수 배경? 피자. 뭔가 가벼운데? 아! 삼십팔. 아, 이거 죽는 모션이 있네, 잠깐. 아, 이거 한 번만 더 끝내겠습니다. 아! 이, 이. 아, 진짜 딱 한 번만 맞아요, 제발. 아. 제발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호호호, 이제 곧 있으면 끕니다. 아니, 왜 이래! 으아! 끝. <laughs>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